내가 대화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가족과 친구들이 나를 가해자로 지목하는 충격적인 이유는? 내가 대화에 참여하지 않았는데도 주변 사람들이 내 이야기처럼 말하는 이유는? 일. 소외된 대화의 피해자. 일상 속에서 친구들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저만의 의견이나 이야기 없이 항상 저를 가해자로 지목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를 처음 경험했을 때는 이유조차 알 수 없어 큰 충격을 받았고 시간이 흐를수록 그 깊은 고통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한 오해나 실수가 아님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주변이 저를 가해자로 만들어가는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이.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상한 소문이나 비난이 퍼지며 가해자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목격됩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주변 어린 아이들까지 가해자의 역할을 합니다. 이런 경우 외부에서는 저를 향한 상스러운 욕설이나 비난이 오고 가고 이러한 행위는 물론 그 규모도 막대합니다. 동네 공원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런 경험을 하고 있다는 점은 더욱 소름 끼칩니다. 삼. 생활 속의 괴롭힘. 더욱 무서운 점은 주변의 소음 속에서 일상적인 대화가 아닌 불쾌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해받는 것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이용하여 저에게 불쾌한 말을 섞어 전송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는 물리적인 괴롭힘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상처를 준다는 점에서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사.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이런 괴롭힘 뒤에는 더욱 암울한 진실이 존재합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으로 끝나지 않으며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자칫하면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되며 심각할 경우 사망에 이르는 상황까지 간섭받을 수 있습니다. 오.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 이 모든 일들은 단순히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